반갑습니다. 차파는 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요즘 유가가 계속 오르고 있어요. 고유가 시대에 아주 안성맞춤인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십사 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주행거리 약 십삼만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비엠더블유 오이공디입니다. 비엠더블유 오이공디는 뭐 구독자분들이 저보다도 더 잘하실 거라고 믿고요. 자, 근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범버 이런 게 다르죠? 범버하고 여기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 휠, 뒷범버, 머플러까지 변경이 됐습니다. 이 말씀드리면 뭐냐면 M 패키지 dress-up을 하셨어요. 개조를 하셨다는 거죠. 쉽게 말씀드려서. 그래서 근데 되게 이쁘게 튜닝을 해 놓으셨어요, 지금. 그럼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전면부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깨끗하고, 아, 여기 아쉽게 한 군데 붓터치 한 곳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M, M 패키지로 이제 dress-up을 해놓으신 거예요. 간단하게. 그래서 이게 범퍼가 다르죠. 그리고 이렇게 또 사소하게 액세서리 인테리어 효과. 이 비엠더블유 타고 다니시는 분들 이거 많이 하세요. 이거 색깔이요. 세 가지 색 이렇게 해갖고 이쁘게 또 튜닝했다는 점 말씀드리고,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좋고요. 자, 휠 한번 볼게요. 자, 휠은 전체적으로 네 개를 복원해갖고 휠이 아주 깨끗하고요. 지금 보시면 캘리퍼 도색 및 브레이크 작업을 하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브레이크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이제 자, 하단부 스텝까지 아주 깨끗하죠. 지금 보면 붓터치 문콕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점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그리고 콤비 진단 무사고 안심 차량 진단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자막으로 나가니까요. 요거는 구매하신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뒤에 휀다 보시고요. 깨끗하고요. 자, 뒤 휠 상태는 뭐 당연히 깨끗하죠. 전체 복원해놨고, 타이어 트레드 한번 볼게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살아있어요. 약 한 육십 퍼센트 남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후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후면. 자, 후면 보시면, 자, M 패키지 dress-up 해놨다고 말씀드렸길래 원래 오이공디는 머플러가 한쪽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두 개 양쪽으로 돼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듀얼 머플러.
자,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실내 트렁크 공간 내부 깨끗이 관리됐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 또 수납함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수입차들은 국산차랑 좀 다르게. 자, 전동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뒤쪽 한번 볼게요. 뒤쪽 뒤쪽 휠 상태도 당연히 복원해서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저쪽과 동일하게 약 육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그리고 자, 도어 쪽 한번 볼게요. 위쪽 한번 살펴보고, 자, 아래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아, 여기 도어 쪽에 한 곳, 아쉽게도 붓터치 한 곳 있다는 점은 고지드립니다. 자, 그리고 휀다 쪽 보실게요. 휀다 깨끗하고요. 앞쪽 휠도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그리고 캘리퍼 보이시죠? 다 도색과 브레이크 작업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안에 한번 옵션 보이도록 할게요. 안에 옵션. 자, 안에 옵션 보면은 자, 접이식 백미러, 윈도우 스위치. 자, 메모리 시트 국산차들은 대부분 요 상단에 위에 있는데 아래쪽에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전동 트렁크 버튼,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원 스위치, 그 다음에 라이트 스위치, 계기판 밝기 조절. 자, 요, 요거는 이제 하나 팁을, 이 팁이라고 할 수는 없고, 국산차는 요런 기능이 없습니다. 이게 뭐냐면 뒤에 한쪽에 등이 들어와요, 불이. 그럼 뭐냐, 안개 끼고 시야가 잘 밝지 않는 날 차량의 그 시야성을 더 확대해 주기 위해서 한쪽에 등이 불이 더 환하게 들어와요. 이거는 요거는 이제 벤츠하고 비엠더블유 이런 데 들어갑니다. 요 기능이. 국산차는 요런 기능이 없거든요. 근데 수입차는 요런 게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보시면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아, 여기 좀 아쉬움이 있네요. 좀 약간 헤어짐이 있다는 점 고지드리고요. 나머지 전반적으로 시트 상태, 가죽 상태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 아주 배기음 좋고 잘 들리고요. 엔진 뭐 부조, 이음 찾아볼 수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핸들 열선, 전동 핸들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주행거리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 주행거리 약 십삼만 사백사십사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아, 계기판도 멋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A필러, B필러 흡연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자, 내비게이션, 비상 스위치, 그 다음에 이거 도어 스위치입니다. 문 잠겼다 열어주는 기능, 그 다음에 버튼 시동, 오토 스탑이 요 밑에 또 따로 있어요. 요 오토 스탑, 요거 지금 켜진 거고요, 꺼진 거고, 그 다음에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양쪽 삼 단 열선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참 아쉽게도 이 비엠더블유가 요게 고질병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까짐 현상 있죠. 이게 조금 조금씩 까지는 게 있어요. 좀 요게 좀 아쉬워요, 비엠더블유에서 보면은. 자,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블루투스 기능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내비게이션, 이 모니터 쪽 앞쪽에 전부 조절하는 장치입니다. 이제 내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돌아가면 이 디아이에스라고 하기도, 네, 그렇죠. 디아이에스라고 보시면 되게요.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 보시면 미끄럼 방지, 이제 이건 모드입니다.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전방 감지기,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이건 뭐 지금은 이제 흡연자들이 많지 않으시니까 이제, 그리고 뭐 담배를 태우시는 차에서 많이 안 태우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요건 좀 재떨이고요. 안에 보시면 수납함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안에 보시면 사용 설명서와 다시방 깨끗한 점 말씀드리고요. 자, 반대쪽도 시트 상태 사용감만 있을 뿐 깨끗한 점 말씀드리고요. 자, 뒷좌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뒷좌석. 자, 뒷좌석 보시면은 이렇게 깨끗하고 트림도 깨끗하고요. 뒷좌석은 지금 완전 사용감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한번 등을 켜볼 건데 크게 사용감이 없어요. 지금 깨끗하고요. 바닥도 이제 코일 매트로 깨끗하게 깔렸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뒷좌석에서도 양쪽 열선 들어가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해요. 천장에 오염물질, 이물질 찾아볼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은 비엠더블유 오이공디입니다. 자, 차량 아주 깨끗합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전, 전반적으로 차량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됐습니다. 그리고 튜닝도 아주 이쁘게 잘 됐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도 젊은 시절 이렇게 튜닝하고 하는 걸 많이 해봤지만 참 그때 그 자기만족이라고 할까요? 그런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십사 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하신 점 이제 가격일 텐데 권 팀장이 자신 있게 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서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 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도와드릴까요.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